어제 자서 그런 건가?
왜 이렇게 오래 남지? 시시지 가라.
이건 신장이 보내는 중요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그냥 피곤한 줄만 알았는데.
아침에 일어났을 때 눈꺼풀이 조금 붓고 아, 어제 늦게 자서 그렇겠지 하고 넘어간 적 있나요? 화장실에 갔는데 소변에 생긴 거품이 오래도록 가라앉지 않는데도 물을 적게 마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스스로를 안심시킨 적은요? 혹은 다리를 눌렀을 때 살짝 자국이 남는데도 오늘 좀 오래 서 있었나 보네 하고 대수롭지 않게 여긴 적은 없나요? 이렇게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작은 신호들이 사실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이야기를 몸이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통증도 없고 불편하지도 않고 그저 일상에서 흔히 생길 수 있는 변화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신호들을 그냥 무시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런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우리가 평소에 크게 신경 쓰지 않는 곳, 바로 신장 콩팥에서 들려오는 조용한 경고일 수 있습니다. 집에서 쓰는 정수기처럼 필터가 막혀가기 시작할 때는 아무 소리도 나지 않지만 물의 질이 조금씩 변하듯 신장의 필터 기능이 손상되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티가 거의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필터가 심하게 손상된 뒤에는 아무리 노력해도 처음 상태로 되돌릴 기회를 잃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누구나 겪는 일이라고 넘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신장이 약해지면 평소라면 배출되었어야 할 작은 노폐물들이 몸 안에 쌓이기 시작해 몸이 서서히 지쳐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뒤늦게 병원을 찾고 그제야 의사에게 조금만 더 늦었으면 투석을 해야 할 수도 있었다는 말을 듣습니다. 그 선을 넘는 순간 삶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마치 흐르던 강물이 막혀 물이 탁해지고 물고기가 더 이상 건강하게 살 수 없게 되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좋은 소식도 있습니다. 몸은 모든 게 너무 늦어지기 전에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리고 식습관에서 작은 변화만 줘도 지금 상태를 충분히 되돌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소변 거품을 줄이고 신장의 부담을 낮추며 몸의 해독 기능을 자연스럽게 회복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 세 가지 음식입니다. 비싼 건강기능식품이 아니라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들이며 올바르게 섭취하기만 하면 몇 주 만에 신장이 확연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내용으로 들어가기 전에 혹시 신장 건강에 관심이 있거나 더 많은 유익한 정보를 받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정리한 더 자세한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에 일이라고 남겨주세요. 가능할 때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는 유호진입니다.
삼십 년 이상 경력을 가진 전문의로 대학병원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점은 한국 사람들의 대부분이 증상이 이미 심각해진 뒤에야 병원을 찾는다는 사실입니다. 신장질환의 초기 증상이 너무 애매하고 미묘하다 보니 그냥 피곤해서 그러려니 하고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특히 직장인이나 중장년층에서 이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눈꺼풀이 조금 부었다, 다리가 조금 붓는다고 해서 가볍게 생각하고 찾아왔는데 검사 결과를 보자마자 본인도 믿지 못할 정도로 신장 기능이 위험한 수준까지 떨어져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신장이 무서운 이유는 전체 기능의 칠십 퍼센트가 손상될 때까지도 아무 증상 없이 진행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일도 하고 먹고 움직이고 일상생활을 똑같이 하면서도 몸은 점점 한계에 가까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주 작은 변화라도 절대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하면서 깊은 인상을 받았던 한 환자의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늘 나는 어디 하나 아픈 데가 없다 고 자신하던 중년 여성분이었는데 아침에 눈이 조금 붓고 소변이 약간 흐려 보인다는 이유로 가볍게 검사를 받으러 오셨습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렇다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간단한 검사만으로도 신장의 여과 기능이 상당히 떨어져 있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몇 달만 더 늦었어도 상황은 완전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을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제가 직접 여러 환자들에게 보조치료로 활용해왔고 몇 주 만에 눈에 띄는 호전을 보였던 세 가지 식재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전하고 구하기 쉬우며 과학적으로 명확한 근거까지 있는 재료들입니다. 혹시 자신의 건강이 조금이라도 걱정된 적이 있다면, 약을 쓰기 전 단계에서 자연스럽게 신장을 보호할 방법을 찾고 있었다면 꼭 끝까지 읽어주세요. 제가 지금부터 나누는 내용이 당신의 건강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 경험과 최신 의학 자료를 바탕으로 가장 솔직한 방식으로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신장을 보호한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흔히 마늘, 브로콜리, 통곡물 같은 익숙한 음식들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실제 진료 현장에서 저는 훨씬 더 소박하고 더 친근하지만 예상 밖의 효과를 주는 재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바로 생강입니다. 한국인들은 예로부터 생강을 몸을 따뜻하게 하는 데 쓰고 차로 마시고 국에 넣고 고기를 재울 때도 사용해 왔습니다. 하지만 생강이 우리 몸의 혈액 정화 시스템의 윤활유 같은 역할을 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신장은 마치 정교한 엔진처럼 매일 엄청난 양의 혈액을 처리합니다.
이를 제대로 수행하기 위해서는 혈액이 항상 원활하게 흐르고 충분한 압력과 산소가 필요합니다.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두 가지 중요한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을 늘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생강을 꾸준히 섭취하기만 해도 신장의 여과 기능이 눈에 띄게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스트레스, 짠 음식, 나이 때문에 혈액순환이 떨어진 사람들에게 더욱 효과적입니다. 몇 년 전 제가 만난 환자 중에 육십이 세 김선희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대전의 한 작은 식당에서 요리 일을 하던 분이었는데 장시간 서서 일하다 보니 항상 피곤하고 다리가 무겁고 저녁이면 눈이 침침해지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병원에 왔을 때 그녀는 소변에 거품이 너무 많이 생기는데 아무리 기다려도 안 사라진다고 걱정하며 찾아왔습니다. 검사 결과 신장 기능이 이미 경고 수준으로 떨어져 있었습니다. 더 걱정스러웠던 점은 다리에 물이 차서 붓기 시작했지만 오랫동안 서서 일하는 직업이다 보니 그 사실을 거의 인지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식습관과 생활 방식을 확인해 보니 요리하는 직업 특성 때문에 그녀는 소금을 매우 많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먼저 나트륨 섭취를 줄이도록 설명했지만 그보다 더 강조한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매일 생강차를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시중에 파는 달고 진한 생강차가 아니라 생강을 오, 칠 쪽 정도 얇게 썰어 뜨거운 물에 약 십 분 정도 은근히 끓여 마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침에 한 잔, 오후에 한 잔씩 꾸준히 실천했습니다. 이 주 후 부종이 크게 줄어들었고 평소 꽉 끼던 신발이 다시 편하게 맞기 시작했습니다. 삼 개월 뒤 검사에서는 신장 기능이 뚜렷하게 개선되었고 여과율이 올라가며 소변 거품도 거의 사라졌습니다. 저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이전에 높았던 혈압까지 안정적으로 내려갔다는 점이었습니다. 선희 씨에게 일어난 변화는 전혀 드문 일이 아닙니다. 생강은 단순히 혈액순환을 돕는 것에 그치지 않고 일반적인 조미료보다 훨씬 강력한 항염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장은 급성이든 만성이든 염증에 매우 취약한 장기입니다. 염증이 오래 지속되면 신장 조직이 서서히 굳어지는데 이를 신장 섬유화라고 합니다. 이 과정이 진행될수록 여과 기능은 더 빠르게 떨어집니다. 생강은 이러한 진행을 늦추고 신장이 쉴 수 있도록 도와 회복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생강은 체내 나트륨을 소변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한국인에게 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우리는 김치, 된장, 고추장 같은 짠 음식과 발효 음식을 자주 먹기 때문에 나트륨 섭취가 매우 높은 편입니다. 나트륨이 쌓이면 혈압이 올라갈 뿐 아니라 신장이 과부하에 걸리게 됩니다. 생강의 나트륨 배출 효과 덕분에 부종이 줄고 피로가 감소하며 신장의 부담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생강을 활용하는 방법은 한국인의 식습관과도 잘 어울립니다.
가장 간단한 것은 생강차입니다. 하지만 갈비탕이나 삼계탕에 생강을 넣거나 고기 양념에 생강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생강을 갈아서 즙을 내고 한 작은 스푼에 꿀을 조금 섞어 먹기도 합니다. 이 방법은 활성 성분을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지만 꽤 맵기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방법은 아닙니다. 저는 보통 환자들에게 양을 조금씩 늘리며 몸이 적응하도록 권합니다. 하지만 생강이 아무리 좋은 식재료라도 주의해야 할 사람들은 있습니다. 임신 중인 여성, 위장질환이 심한 사람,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사람은 섭취 전에 의사와 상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생강에 이어 제가 소개하고 싶은 두 번째 식품은 바로 빨간 파프리카, 즉 레드 파프리카입니다. 한국에서는 빨간 음식이라고 하면 김치나 고춧가루 같은 강한 양념을 떠올리기 쉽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차이 때문에 빨간 파프리카는 신장을 보호하는 데 더욱 적합한 방패막 같은 역할을 합니다. 빨간 파프리카의 특별함은 매운 고추처럼 강한 자극을 주지 않으면서도 신장세포를 보호하는 수용체를 활성화하는 부드러운 형태의 천연 캡사이신을 함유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캡사이신은 신장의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 공급을 원활하게 하고 신장이 독소를 필터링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손상을 줄여줍니다. 또한 빨간 파프리카에는 라이코펜과 비타민씨가 매우 풍부한데 이 두 가지는 강력한 항산화제로 신장세포의 디엔에이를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줍니다. 흥미로운 점은 많은 한국인들이 일상적인 요리에서는 녹색 고추나 매운 고추를 더 많이 먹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빨간 파프리카는 칼륨 함량이 낮아 신장질환 위험이 있거나 이미 환자인 사람에게도 매우 안전합니다. 많은 채소가 칼륨이 높아 제한이 필요한 반면 빨간 파프리카는 걱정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했던 환자 중에 오십칠 세 남성 박종우 씨가 있었습니다. 그는 제이형 당뇨로 인해 신장 기능이 크게 떨어진 상태였습니다. 검사에서는 단백뇨가 매우 심하게 나타났습니다. 저는 식단 조절을 안내하면서 그에게 특별히 하루에 빨간 파프리카 일 개를 꼭 먹으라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파프리카가 그냥 흔한 채소라고 생각해 반신반의했지만 몇 주 뒤 검사에서 단백뇨가 줄고 부종이 감소하며 크레아티닌 수치가 안정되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를 가장 놀라게 한 것은 혈당까지 좋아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파프리카의 풍부한 항산화 성분 덕분에 나타나는 간접적인 효과였습니다. 빨간 파프리카를 먹는 방법은 정말 다양합니다. 생으로 샐러드에 넣어 먹고 가볍게 구워 먹고 오븐에 굽거나 볶음밥과 비빔밥에 넣어도 좋습니다. 특히 올리브유와 함께 먹으면 라이코펜의 흡수율이 크게 높아져 신장 보호 효과가 더 강화됩니다. 이 두 가지 식품, 생강과 빨간 파프리카는 언제나 저를 놀라게 합니다.
너무 단순하지만 너무 확실한 효과를 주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보조제나 영양제를 찾는 이 시대에 이런 자연스러운 식재료들이 오히려 신장을 더 부드럽고 건강하게 도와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세 가지 식품 가운데 마지막은 많은 한국인들이 이름은 들어봤지만 신장에 얼마나 강력한 도움을 주는지 잘 모르는 식품입니다. 바로 크랜베리 크랜베리입니다. 한국에서는 크랜베리가 주로 빵이나 시리얼 혹은 병에 든 음료로 많이 쓰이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요로 건강에 좋은 과일 정도로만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맞지만 이는 아주 작은 일부에 불과합니다. 실제로 크랜베리는 신장의 전체 여과 시스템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염증을 막고 독소를 줄이며 소변의 거품을 확연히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어 제 환자들 중 많은 분들이 이 주에서 사 주 사이에 분명한 변화를 느꼈습니다. 크랜베리가 특별한 이유는 바로 PACA 프로 안토시아나이딘 A 타입라는 성분에 있습니다. 이 성분은 자연 그대로의 크랜베리에만 거의 독점적으로 존재하며 바로 이 물질이 다른 과일에서는 보기 드문 신장 여과막 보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피에이씨에이는 신장세포의 표면에 독소가 달라붙지 못하도록 막아주는 일종의 보호막처럼 작용합니다. 독소가 세포에 붙지 못하게 되면 염증과 손상이 크게 줄어들고 그만큼 신장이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커집니다. 저는 부산에 사는 칠십일 세 정미자라는 고령의 환자분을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성격이 온순하고 불편한 것이 있어도 잘 말하지 않는 분이었으며 스스로 시장도 다니고 요리도 하고 매일 산책도 하니까 아직 건강하다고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첫 진료에서 검사 결과를 보았을 때 신장 기능은 약 이십 퍼센트만 남아 있었습니다. 소변 거품은 두껍게 생기고 다리 부종은 반복적으로 나타났으며 식사량은 줄고 늘 피곤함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이미 투석을 준비하고 있었지만 환자분은 투석을 시작하면 인생이 예전 같지 않을 것 같다며 무서워했습니다. 식단을 자세히 살펴보니 환자분은 새콤달콤한 맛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거의 과일을 먹지 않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특히 익숙하지 않은 과일은 아예 손도 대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바로 크랜베리가 떠올랐습니다. 크랜베리는 신장이 다 제거하지 못해 혈액 속에 쌓이는 독소를 감소시키는데 매우 강력한 효과를 가진 과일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하루에 설탕을 넣지 않은 순수 크랜베리 주스 백오십 밀리리터만 꾸준히 먹으면 한 달 뒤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물론 짠 음식 줄이기, 수분 충분히 섭취하기는 필수였습니다. 처음에 환자분은 약간 망설였습니다. 맛이 시고 낯설어 잘 마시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투석을 피하고 싶다는 마음으로 결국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 나타난 변화는 저에게도 큰 기쁨이었습니다. 약 이 주 후 재진에서 소변 거품이 거의 절반으로 줄었다고 하셨습니다.
다리 부종이 줄어 걷기가 훨씬 가벼워졌고 잠도 깊게 잘 수 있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한 달 후 혈액검사에서는 독소 수치가 눈에 띄게 떨어졌고 특히 신장 기능 저하로 생기는 독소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이는 환자분이 늘 느끼던 피로감과 메스꺼움의 주요 원인이었습니다. 신장 여과 기능도 소폭 상승했는데 아주 큰 변화는 아니었지만 투석을 무기한 미룰 수 있는 정도로 개선되었습니다. 지금까지도 환자분은 매일 백오십 밀리리터의 순수 크랜베리를 유지하며 건강을 잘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크랜베리가 좋은 이유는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장내 미생물 환경을 개선해준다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지만 혈액 속 독소 중 일부는 장내 유해균이 만들어냅니다. 유해균이 많아질수록 몸속에서 더 많은 독소가 생기고 결국 신장의 부담이 커집니다. 크랜베리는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좋은 균을 늘려 독소가 애초에 만들어지는 것을 줄여줍니다. 이는 신장에게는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크랜베리는 다른 베리류보다 훨씬 강력한 항산화 물질을 다량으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사구체 신염처럼 염증이 있는 환자 또는 몸 안의 염증 수치가 높은 사람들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항산화 물질은 신장의 여과막을 보호하고 시간이 지날수록 진행되는 신장 섬유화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한국에서도 크랜베리를 활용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이 많습니다. 하루 십, 십오 개의 생과일을 직접 먹기. 생과일이 어려우면 무가당, 크랜베리 건조 과일, 그릭 요거트에 섞기, 아침 오트밀 위에 뿌려 먹기. 바쁜 사람은 설탕 없는 순수 크랜베리 주스 한 병을 출근길에 마시기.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단 하나의 원칙만 기억하면 됩니다. 절대로 설탕이나 인공감미료가 들어간 제품은 피할 것. 설탕은 염증을 악화시키고 신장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다른 식품과 마찬가지로 주의가 필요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말기 신부전 환자, 워파린 같은 항응고제 복용 환자, 옥살레이트, 결석, 요로, 결석, 병력이 있는 사람. 이 경우에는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에게 크랜베리는 매우 안전하며 일상 식단에 넣기 쉬운 과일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은 제가 늘 환자들에게 말하듯 크랜베리는 기적 같은 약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룻밤 사이에 신장을 회복시키지 않습니다. 하지만 생강, 빨간 파프리카, 크랜베리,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함께 실천한다면 신장을 보호하는 아주 강력한 방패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염증을 줄이고 독소를 감소시키며 신장의 자연 여과 기능이 회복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실제로 이 세 가지 식품만 꾸준히 사용해도 약을 빨리 시작하지 않아도 되는 경우가 많았고 투석을 오랫동안 미룬 환자들도 적지 않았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생강, 빨간 파프리카, 그리고 크랜베리까지 돌아보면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들이 의외로 아주 소박하고 일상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것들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나이가 있는 많은 환자분들은 처음에는 강한 약을 써야 신장이 좋아질 수 있다고 믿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식품을 몇 주만 꾸준히 섭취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소변의 거품이 점점 줄고 오후만 되면 무겁던 다리가 가벼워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붓던 눈꺼풀도 사라집니다. 몸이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도 편안해지죠. 이런 변화들은 신장이 올바로 지원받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신장은 조용한 장기입니다. 위처럼 아프다고 외치지도 않고 피부처럼 바로 반응을 드러내지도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몸이 달라지는 것을 느끼고 이유를 몰라 불안해하며 저를 찾아옵니다. 소변에 거품이 생기거나 피로가 오래 지속되기만 해도 최악의 상황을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몸의 신호를 듣기 시작했다는 것 자체가 이미 큰 첫걸음을 내디딘 것입니다. 제가 소개한 세 가지 식품은 기적의 약이 아닙니다. 치료제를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신장이 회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정원에 물을 주고 햇빛을 잘 받게 하고 흙을 돌보는 것과 같습니다. 흙이 좋아지면 식물은 스스로 자랍니다. 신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에게 조금만 부담을 덜어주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물론 아무리 좋은 식품을 먹어도 일상 습관이 신장을 해치고 있다면 효과는 반감됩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짜게 먹는 습관입니다. 김치, 된장찌개, 짭조름하게 조린 반찬들까지 우리의 식탁에는 늘 소금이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아이스커피와 당분이 많은 음료를 많이 마시고 중년층은 뜨거운 국물, 매운 음식, 소주 한 잔을 즐깁니다. 이 모든 습관이 신장을 평소보다 훨씬 과하게 일하게 만듭니다. 저는 환자들에게 신장 건강을 위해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아주 작은 변화가 무엇일까요? 라고 묻곤 합니다. 많은 분들은 먼저 소금을 줄이는 것을 선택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몸이 하나의 개울처럼 흐르고 있다고 생각하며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물이 깨끗하게 잘 흐르면 모든 것이 부드럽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혈액순환을 위해 매일 걷기를 선택합니다. 산책만으로도 신장은 더 많은 산소를 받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건 한꺼번에 다 바꾸려는 것이 아니라 작지만 올바른 방향의 한 걸음입니다. 또 많은 분들이 잊기 쉬운 것이 바로 정기 건강검진입니다. 저는 단 한 번의 간단한 검사로 심각한 신장 이상을 조기에 발견한 사례를 정말 많이 보았습니다. 반대로 너무 늦게 오셔서 신장 기능 대부분을 잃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조금만 더 일찍 신경 썼더라면 하고 후회합니다. 그래서 저는 누구든지 일 년에 한 번은 소변 검사와 혈액 검사를 권합니다. 크레아티닌 수치, 사구체 여과율, 소변 단백은 당신의 건강 상태를 정말 많이 알려줍니다. 환자들에게는 종종 제가 만든 십사 일 루틴을 소개합니다. 일 일차에서 칠 일차까지 물 마시는 습관 잡기, 소금 줄이기, 생강 꾸준히 섭취하기. 팔 일차에서 십사 일차까지 빨간 파프리카를 하루 한 개씩 추가하고 아침마다 순수 크랜베리 주스 마시기. 단 이 주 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변화를 느낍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숙면을 취하게 되고 소변도 맑아집니다. 작은 성공 경험이 생기면 사람들은 더 오래 실천할 힘을 얻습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건 질병에 대한 두려움이 아닙니다. 자신의 몸을 다시 통제할 수 있다는 느낌입니다. 어떤 환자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차에 생강 몇 조각 넣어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 줄 몰랐어요. 또 다른 환자분은 하루에 빨간 파프리카 한 개를 먹으면서 내가 나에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는 느낌이 든다라고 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들이 습관을 만들고 그 습관이 오래 지속되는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건강한 신장은 멀리 있는 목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잡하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방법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몸의 신호를 듣고 조금만 인내하며 신장을 올바르게 돌보면 됩니다. 제가 소개한 생강, 빨간 파프리카, 크랜베리, 이 세 가지 식품은 많은 환자들의 상태를 눈에 띄게 개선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당신도 꾸준히 실천한다면 신장이 하루하루 더 건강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건강은 우리가 가진 가장 소중한 선물입니다. 오늘 제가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삶을 더 가볍고 더 건강하고 더 평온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 내용이 유익하다고 느껴지셨다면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시고 가능하다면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함께 건강한 삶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당신과 당신의 가족이 언제나 평안하고 건강하고 매일 새로운 에너지가 넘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